자, 풍산자 라이트 유형 십구 페이지 오십삼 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삼을 여기다가 대입을 해보면 얼마가 돼요? 여기가 루트 사, 육 이렇게 되니까 육 빼기 육이니까 분자가 <coughs> 어, 죄송합니다. 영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도 삼을 넣었을 때 영이니까 삼 에이 플러스 b가 영이다. 즉 b는 마이너스 삼 에이다 라고 해놓고 영인자는 뭐가 되냐면 당연히 에이엑스 마이너스 삼 에이잖아요. 그럼 여기 있는 걸 a로 묶으면 뭐가 돼요? 에이엑스 마이너스 삼이 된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얘를 뭘 하면 되냐면 당연히 루트가 나왔기 때문에 유리화를 합니다. 유리화. 이렇게 유리화를 해주면 limit x가 삼으로 갈 때 에이엑스 마이너스 삼, 삼 루트 x제곱 마이너스 오 플러스 이엑스, 구 엑스제곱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이 되겠죠. 유리화를 하면, 자, 그냥 냅두고 여기만 좀 계산을 좀 해볼게요. 여기가 뭐가 되냐면 오 엑스 제곱이죠. 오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십오가 되거든요. 자, 그럼 오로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구가 되고 얘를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얘를 어, 여기다가 옮겨서 쓰겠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여기가 영인자 제거가 되고 한 삼을 대입합니다. 삼을 대입하면 여기는 사가 되고 여기 육이 되고 여기는 오 엑스, 여기 삼을 대입했으니까 육이죠. 자, 그러면 거의 다 됐습니다. 십오가 되고 여기가 삼십이고 여기는 십이 에이인가요? 이렇게 되죠. 자, 약분을 이렇게 해도 되고요. 이렇게 약분을 해놓고 십이 에이는 이가 되니까 a는 육분의 일이 정답이 된다. 자, a가 육분의 일이니까 b는 여기다 곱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죠. 따라서 에이비는 마이너스 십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오십사 번 보겠습니다. 자, 오십사 번을 풀려면은 우선 첫 번째로 통분을 해야 되는데 얘가 인수분해가 되면 이렇게 생겼기 때문에 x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삼입니다. 따라서 얘는 ax 플러스 삼이고 얘는 b입니다. 근데 이 식조차 영분의 영꼴이죠. 따라서 이 분자에다가 삼을 넣은 육 에이 마이너스 b가 영이 돼야 돼요. 따라서 b의 값은 육 에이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limit x가 삼으로 갈 때 여기를 육 에이로 바꿔보세요. 육 에이. 육 에이로 바꾸면은 a로 묶었을 때 x 마이너스 삼으로 바뀌어요. 여기가. 그 값이 일이 나오죠. 자, 그 상황에서 영인자 제거를 하고 나서 육분의 a가 일이니까 a 값은 육이 됩니다. 자, a 값이 육이니까 b 값은 삼십육이 되겠죠. 따라서 b 빼기 a 값은 삼십육 빼기 육이니까 삼십이 정답이 됩니다. 자, 오십오 번 보겠습니다. 지금 에프엑스의 함수를 줬고요. 여기다가 이게 성립할 때 에프 이 값 구해라. limit x가 일로 갈 때 x 빼기 일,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의 형태가 마이너스 삼이죠. 얘는 영분의 영꼴이죠. 그래서 얘를 영을 대입한, 그러니까 일을 대입했을 때 이 값이 영이 나와야 됩니다. 따라서 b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만 놓고 선생님은 어떻게 풀어준다고 했었죠? 영인자가 있을 거니까 이렇게 반대로 쓰라고 선생님이 얘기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써놓고 여기가 플러스 b니까 여기 마이너스 b라고 놓는 거죠. 그래서 약분을 합니다. 그래서 일 마이너스 b가 되고 그 일 마이너스 b의 값이 마이너스 삼이 되니까 b의 값은 사가 됩니다. b의 값은 사니까 여기다가 대입을 합니다. 여기다 대입을 하면 a의 값도 나오죠. a의 값은 마이너스 오가 되네요. 따라서 에프 이 값이라는 건 사 플러스 이 에이 플러스 b잖아요. 그러면 사 플러스 이 마이너스 오 플러스 사, 그러면 사 마이너스 십 플러스 사입니다. 따라서 마이너스 이가 정답이 됩니다. 자, 넘어가서 이제 오십육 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문제는 특징이 뭐냐면 얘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기 때문에 에프엑스의 차수와 최고차항의 계수가 추론이 돼요. 자, 무슨 말이냐면 분모가 일 차죠. 근데 삼이 나왔다는 건 에프엑스도 일 차고 그 x의 계수가 삼이다라는 겁니다. 알겠죠? 그거를 추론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에프엑스를 어떻게 쓸 수 있냐? 삼 엑스 플러스 a라는 형태로 쓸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왜죠? 얘가 삼 엑스 플러스 a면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해서 삼이 나오니까 그렇습니다. 알겠죠? 자, 그럼 여기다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은 에프엑스니까 여기다 이렇게 써놓고 일을 넣었을 때 성립이 돼야 되잖아요. 그럼 일 넣어볼게요. 일분의 삼 플러스 a가 삼이 나와야 되니까 삼 플러스 a는 삼입니다. 따라서 a 값은 영이죠. 네, 정답은 그래서 에프엑스라는 녀석은 a가 영이니까 삼 엑스입니다. 그래서 에프의 이는 육이 정답이 됩니다. 그래서 오 번이 정답이죠. 자, 오십칠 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에프엑스라는 녀석이 얘가 이번에는 일이 나왔대요. 일이. 어, 무한대를 넣었는데 여기 분모의 차수는 일 차인데 일이 나오려면 에프엑스도 일 차여야겠구나. 그리고 그 최고차항의 계수는 마이너스 사여야겠구나 까지 되겠죠. 따라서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a라고 쓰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어서 여기다가 대입을 합니다. 자, 이렇게 대입을 하고 보니까 분모가 영이 돼요. 그럼 영분의 영꼴이죠. 영분의 영꼴이니까 여기다가 영을, 여기다가 영을 넣으면은 마이너스 팔 플러스 a가 영이니까 a 값은 얼마가 나와요? 팔이 나옵니다. 아, 그래서 여기를 뭐라고 쓸 수 있는 거예요? 어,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팔이라고 쓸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 영분의 영꼴은 어떻게 풀어야 된다? 영인자를 제거해 주자라는 거죠. 마이너스 사로 묶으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약분하면 마이너스 사. 실제로 맞네요. 자, 그러면 이제 합성함수만 하래요. 에프 삼이 뭐예요? 음, 얘가 에프엑스잖아요. 여기다 삼 대입하래요. 그럼 마사가 되겠죠. 그래서 F 여기다 마사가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얘가 마사니까요. 마사라는 건 여기다 또 마사를 넣으라는 거죠. 그럼 마사를 넣으면은 이렇게 됩니다. 따라서 십육 플러스 팔이니까 어, 정답은 이십사가 정답이 됩니다. 자, 넘어가서 오십팔 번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똑같은 문제인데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에서 에프엑스 얘가 몇 차냐는 거죠. 분모가 지금 이 차입니다. 이 차. 자, 그러면 에프엑스도 이 차여야 되고 그 최고차항의 계수, 즉 x제곱의 계수가 일이어야 된다는 거죠. 따라서 에프엑스는 x제곱 이렇게 써놓고 여기는 이제 모른다라고 써야 돼요. 이렇게. 알겠죠? 자, 그러면 그것만 따서 그대로 나조건에다 그걸 가져옵니다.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의 형태가 영분의 영꼴이어야 되죠. 그럼 여기다 영을 대입해 보세요. 분자에다가. 분자에다 영을 대입하면 b는 영입니다. 따라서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입니다. 따라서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 x, x 플러스 a가 돼서 약분이 되고 a라는 값만 남습니다. 근데 그 a라는 값이 마이너스 이가 돼야겠죠. 따라서 에프엑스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가 정답이고 에프 사를 구하라고 하면 이렇게 해서 정답은 팔이 됩니다. 정리를 하면 다시 한번 정리를 해줄게요.
분모가 이 차고 무한대로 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에프엑스도 이 차여야 되고 최고차항의 계수, 즉 x제곱의 계수는 일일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분모도 일이니까 분자가 일이어야지 일분의 일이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쓰는 것까지가 가조건을 써먹은 겁니다. 네, 그러면 그 써먹은 조건을 여기다 그대로 대입을 합니다. 자, 그러면 얘는 영분의 영꼴이에요. 영분의 영꼴이니까 분자에도 영을 대입했을 때 영이 나와야 돼서 b가 영입니다. 그럼 이렇게 줄일 수가 있고요. 자, 영인자를 제거하고 나서 a 값이 얼마냐라고 보니까 마이너스 이입니다. 그래서 에프엑스를 다 구했고 거기다 사를 대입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프엑스는 이제는 알겠죠? 얘가 이 차예요, 분모가. 그러면 분자도 이 차여야 되고 그 최고차항의 계수는 삼이어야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최고차항의 계수비가 삼이 나와야 되니까 일분의 삼이니까요. 이렇게 에이엑스 플러스 b의 형태로 써야 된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그 식을 그대로 여기다 가져올 거예요. 근데 우리 이거 이제 상식적으로 알겠지만 영인자라는 게 들어있을 겁니다, 여기에. 맞죠? 그러면 선생님 같은 경우는 어떻게, 어, 아니다. 그냥 풀게요. 그냥 푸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에이엑스 플러스 b니까 여기에 이를 대입합니다. 이를 대입했을 때 영이 나와야 되겠죠? 자, 그러면 십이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b가 영이어야 돼요. 그러면 b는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십이가 됩니다. 따라서 limit x가 이로 갈 때 여기를 먼저 좀 바꿔 놓을게요. b 대신에 뭘 넣으면 돼요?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십이가 나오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잘 봐요. 이게 마이너스 이로 묶으면은 a 플러스 육이잖아요. 이게 인수분해가 돼요. 근데 어떻게 되냐면요. 얘가 나오게끔 된다라는 거예요. 그게 중요한 패턴이라는 거죠. 여기가 이렇게 맞죠? 근데 그럴 수밖에 없어요. 실제로 한번 해볼까요? 여기 얼마 나와요? 마이너스 육 나오고 여기 하면은 a 플러스 육이 나와요. 이게 없어지니까 a 맞죠? 그러니까 얘는 인수분해가 어떻게 돼요? x 마이너스 이, 삼 엑스 a 플러스 육이 나옵니다. 자, 여기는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일이 되죠. 왜 이렇게밖에 인수분해가 안 된다고요? 영인자를 제거해야 되니까 영인자가 반드시 있게끔 인수분해가 된다라는 겁니다. 얘는 a 플러스 십이, 얘가 육입니다. 따라서 a 플러스 십이는 열여덟이 되고 a는 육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실제로 다 대입을 하면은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엑스, 여기에 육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십이, 그럼 마이너스 이십사겠죠. 자, 에프 영 값이니까 정답은 마이너스 이십사가 됩니다. 자, 그 다음 육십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상황은 어떻게 할 거냐라고 물어볼 수 있겠죠. 얘가 무한대로 왔을 때 선생님 같으면 당연히 뭘 할 거냐면 <clears throat> 통분을 할 겁니다. 통분.
그러면 여기서 얘가 영이 됐다라는 거예요. 그게 되게 중요하죠. 잘 생각해 보세요. 지금 분모의 차수는 이 차입니다. 지금 분자를 보더라도 얘도 이 차가 아니라 몇 차여야 되죠? 일 차여야 된다라는 겁니다. 일 차. 왜냐면 우리가 어떻게 배웠죠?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에선 분모 차수가 분자 차수보다 더 크면 영이 된다라고 배웠죠. 그럼 얘가 일 차가 된다라는 걸 잘 생각해 보세요. 에프엑스랑 얘랑 만났는데 일 차가 된다. 이게 뭔 뜻일까를 고민해 보는 거죠. 얘는 당연히 누굴 가지고 있냐면 마이너스 x제곱을 가지고 있을 겁니다. 이걸 이해해야 돼요. 왜냐하면 그래야지만 얘여야지만 여기다 한번 실제로 넣어볼게요. 얘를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의 형태여야지만 얘가 죽습니다. 죽고 나서 일 차가 남으니까 영이 된다라는 거죠. 이해됩니까? 그래서 이렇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구했고요. 그 다음이 이제 중요한데 영으로 갈 때 실제로 얘를 넣습니다. 이렇게 마이너스 x제곱에 에이엑스 플러스 b 마이너스 사입니다. 근데 여기도 영이고 얘도 영이 나와야 돼요. 그러면 b 빼기 사가 영이 나와야 되니까 b의 값은 사입니다. 영분의 영꼴이어야 되니까. 따라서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없어지죠. b가 사니까요. 이렇게 됩니다. 자, 근데도 이게 조금 어려운 이유가 뭐냐면 이게 묶어볼게요. 인수분해가 영인자를 제거할 수 있잖아요. 이게 묶었어요. 이렇게. 그럼 묶으면 이렇게 영인자 제거가 됐어요. 제곱이죠. 근데 아직 덜 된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어, 지금 봐봐요. 얘가 영인자를 하나를 제거했어도 지금 이러한 상태로 남아있다는 거예요. 그럼 아직도 영분의 영꼴이에요. 그러면 영을 넣었을 때 그 값이 또 영이 나와야 돼요. 아, 그러면 a가 영이구나. 즉 에프엑스라는 녀석은 마이너스 x제곱의 형태였다는 거예요. 이게 왜 일어난 일이냐면 얘 영인자가 x제곱이에요. 얘 자체가 영인자라는 거죠. 그래서 얘를 다 죽여야 되면은 얘가 얘 이런 형태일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그러면 정답은 얼마가 나오냐? 저기다가 삼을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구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거를 다 종합해서 한번 이해를 다시 해봅시다. 첫 번째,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 나왔어요. 통분을 합니다. 근데 분모가 이 차인데 영이 나왔다는 건 분자가 일 차가 나와야 돼요. 그러면 얘가 x제곱이니까 얘가 일 차가 되려면 얘를 죽여야 돼요. 그러려면 생김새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의 형태로 생겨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걔를 여기다가 대입을 해서 이렇게 된 형태에서 영분의 영꼴이니까 여기 영을 대입했을 때 비 마이너스 사가 영이어서 b는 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줄였어요. 그래서 영인자를 하나는 제거를 했지만 그래도 영분의 영꼴이니까 또 영분의 영이니까 여기다 영을 대입했을 때 a값도 영입니다. 따라서 얘는 이러한 형태고 얘는 마이너스 구가 될 수밖에 없다가 됩니다. 자, 넘어가서 이제 어, 샌드위치 정리를 왔네요. 이건 뭐냐면 limit x를 이로 보내는 거죠. 자, 이를 보냈을 때 에프엑스와 limit x를 이로 보냈을 때 에이치엑스, limit x를 이로 보냈을 때 지엑스입니다. 자, hx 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이 에프엑스가 뭐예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고 지엑스가 뭐예요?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육엑스 플러스 일입니다. 여기다 이를 대입하면은 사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입니다. 그래서 여기 값은 마이너스 삼이고 여기다 이를 대입하면은 팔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삼입니다. 얘도 마이너스 삼이고 얘도 마이너스 삼이니까 중간에 껴있는 이 값도 마이너스 삼이다 라는 게 어, 샌드위치 정리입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형태를 만들어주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지금 이렇게 생겨 먹었죠. 그럼 이렇게 만들 거예요, 지금부터. 자, 그럼 첫 번째로 해야 될 행동이 뭐냐면 제곱을 합니다. 제곱. 이렇게 제곱을 해주면 이러한 형태가 되죠. 두 번째 해야 될 행동이 뭐냐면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일로 나눕니다. 저는 마지막으로 해야 될 행동이 뭐예요? 여기다 limit 무한대로 보내는 걸 붙입니다. 어, 그 무한대로 보낼 때, 붙일 때 여기에 등호가 생긴다라는 사실을 좀 알아두면 좋습니다. 자, 그럼 여기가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니까 음, 분모는 삼이고 분자는 구입니다. 그래서 삼이고 이쪽도 삼입니다. 그래서 중간에 껴있는 이 값도 삼이 되기 때문에 정답은 오 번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육십삼 번부터 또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얘는 그냥 하라는 대로만 하면 돼요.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A가 일, 영입니다. A가 A가 일, 영, B가 이, 영입니다. 자, 그 다음에 루트 x의 형태의 이게 있고 P라는 점이 여기 위에 있다는 것 같아요. 에이피의 길이를 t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에이피의 길이. 우리가 배웠죠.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이라는 걸 배웠어요. 자, 그럼 에이피의 길이는 루트 t 빼기 일의 제곱 루트 t 빼기 영의 제곱입니다. 정리를 하면 t제곱 마이너스 이티 플러스 일 플러스 루트 t를 제곱하면 t입니다. 따라서 t제곱 마이너스 t 플러스 일이 된다 라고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비피도 똑같은 방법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얘랑 얘 사이에 두 점 사이 거리 공식이 뭐예요? t 빼기 이의 제곱 루트 t 빼기 영의 제곱이겠죠. 따라서 t제곱 마이너스 사티 플러스 사 플러스 t가 됩니다. 따라서 t제곱 마이너스 삼 티 플러스 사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얘가 하라는 대로만 하면 됩니다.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여기가 t제곱 마이너스 t 플러스 일 빼기 t제곱 마이너스 삼 티 플러스 사, 이거에 대해서 유리화를 하래요. 그럼 하면 되죠. t제곱 마이너스 t 플러스 일, t제곱 마이너스 삼 티 플러스 사, 여기는 t제곱 마이너스 t 플러스 일 플러스 t제곱 마이너스 삼 티 플러스 사 이렇게 됩니다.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이티, 여기 계산하면 그렇다는 거예요. 마이너스 삼이 돼요. 계산하면 여기는 t제곱 마이너스 t 플러스 일, t제곱 마이너스 삼 티 플러스 사 이렇게 된단 말이죠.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기 때문에 분자의 차수 일 차, 분모의 차수도 일 차입니다. 그러면 최고차항의 계수비, 얘의 계수 일, 얘의 계수 일, 얘의 계수 이입니다. 따라서 일이 정답이 됩니다. 자, 그 다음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사 번 문제 풀 겁니다. 여기다 비피를 넣습니다. 여기가 t제곱 마이너스 삼 티 플러스 사고 여기는 t제곱 마이너스 t 플러스 일이에요. 얘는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에요. 그냥 얘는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이었죠. 그럼 얘는 유리화도 필요 없어요. 그냥 무시 개념으로 딱 보면은 최고차항의 계수 일, 최고차항의 계수 일이니까 정답은 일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이 이런 문제를 봤을 때 뭐 되게 어렵게 보이죠. 어렵게 보이는데 그냥 하라는 대로만 하면은 문제의 답이 나온다라는 것만 좀 알고 있으면 돼요.
자, 에스에이를 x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라. 이 밑변이 사고 높이가 y입니다. 그러면 뭐예요? 에스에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사 곱하기 y인데 지금 x에 대한 식으로 쓰라고 했잖아요. 그럼 y로 쓰지 말고 x로 쓰라는 거잖아요. 근데 얘가 어디 위에 있는 점이에요? y는 x제곱 위에 있는 점이기 때문에 얘가 x제곱으로 쓰면 돼요. 그래서 얘를 y로 쓰지 말고 x제곱으로 쓰면 됩니다. 따라서 이엑스제곱이 됩니다. 에스비를 보면은 여기 밑변의 길이가 육이고 어, 높이는 x가 되겠죠, 오히려. 그래서 이분의 일 곱하기 육 곱하기 x가 됩니다. 그래서 삼 엑스가 돼요. 그래서 그냥 여기다가 그대로 대입을 해주면 에스에이는 이엑스제곱, 여기 x 곱하기 삼 엑스. 따라서 삼분의 이가 정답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육십오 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피제곱이 뭐냐? 그러려면 우리가 P라는 점이 뭔지를 이렇게 써야겠죠. t, 루트 t입니다. 그 오에이치 제곱은 뭐냐? 그쵸? 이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어, 이 점을 알아야 뭔가 길이적으로 설명을 가능하죠. 자, 그러면 이 길이를 어떻게 알 수가 있냐? 이 점을. 이 점을 아는 방법은 이 직선과 이 직선의 교점이다 정도는 알 수가 있어요. 그럼 그 이 직선은 뭐냐? 이 직선은 알죠? 이 직선은. 이 직선은 y는 이분의 일 엑스야. 그럼 이 초록색 직선, 얘가 빨간색 직선이라고 할게요. 얘 빨간색 직선, 초록색 직선. 그럼 초록색 직선을 어떻게 구할 것이냐라는 거죠. 기울기로 구할 겁니다. 자, 기울기는 여기 수직이라는 표시가 있기 때문에 여기 써 있는 이거의 기울기의 역수의 부호 반대가 수직의 개념이에요. 그래서 기울기는 마이너스 이가 되고 지나는 점은 t, 마이너스 t가 됩니다. t, 루트 t. 그래서 얘로 직선의 방정식을 세우면 이렇게 세울 수가 있죠. 이게 뭐냐? 이 초록색 직선의 방정식입니다. 자, 나는 뭐 h를 구하러 가고 있는 겁니다. 점을 알아야 돼요. 점. 점. 자, h라는 점을 알기 위해서 내가 만든 이 직선의 방정식과 원래 기존에 있던 이분의 일 엑스를 연립을 합니다. 왜 연립을 하는 거예요? 연립을 해야 교점을 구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되겠죠. 자, x는 오분의 사 티 플러스 이 루트 t가 됩니다. 맞죠? 교점이 그렇다는 거죠. 그리고 y는, y 값은 뭐냐면 여기다가 대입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십분의 사 티 플러스 이 루트 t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오에이치의 길이를 구하러 갑시다. 자, 이제 다 끝났으니까 이제 해봅시다. 오피 제곱은 뭐냐? 얘랑 원점 사이에 공식을 쓰는 겁니다. 루트를 안 써도 된대요. 그럼 t제곱 t 이렇게 되는 거고, 오에이치의 제곱을 한번 해볼게요. 루트 안 써도 됩니다. 얘는 영 콤마 영이기 때문에 그냥 얘를 쓰고 제곱을 해도 돼요. 오분의 사 티 플러스 이 루트 t의 제곱 십분의 사 티 플러스 이 루트 t의 제곱 이렇게 쓰면 되는 거죠. 자, 근데 전혀 어려워할 게 아닌 게 얘 무한대로 보내죠. 그럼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죠. 분모의 대빵은 일 차, 아니 이 차입니다. 이 차. 그 이 차항의 계수가 일이고요. 그럼 여기서도 뭐만 찾으면 돼요? 이 차만 찾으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어려운 문제가 아니에요. 여기에 계수의 대빵은 일이고 여기 봐봐요. 여기에서의 계수의 대빵이 누구냐라는 거잖아요. 결국에는. 여기서의 계수의 대빵은 이십오 분의 얘잖아요. 십육 티 제곱입니다. 그럼 얘는요. 백분의 십육 티 제곱이에요. 자, 그러면 결국에는 얘는 t제곱이고 얘가 결국에는 이 계수가 정답이 되는 것 같아요. 얘네들이 더한 게. 왜냐면 분모는 일이니까. 그럼 백분의 네 배 하면 육십사 더하기 십육이죠. 그럼 백분의 얼마가 되니까 팔십이 되고 얘는 십분의 팔, 얘는 오분의 사. 사 번이 정답이 됩니다. 자, 그러면 정리를 해봅시다. 이건 교육청 기출이고 쉬운 문제가 아니라는 건 알아요. 근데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P는 좌표를 알아요. T, 루트 T입니다. 이거까지는 어렵지 않을 거예요. 자, 근데 중요한 건 오에이치의 길이, 오에이치의 제곱을 물어봤는데 H라는 좌표에 대해서 아는 게 없습니다. 그럼 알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 빨간색과 이 초록색의 교점이구나. 자, 빨간색은 직선의 이름을 알아요. y는 이분의 일 x입니다. 근데 이 초록색의 직선의 이름을 몰라요. 만들어야 됩니다. 그럼 어떻게 만드냐? 점을 얘를 지나고요. 기울기는 뭐냐? 얘랑 수직이니까 마이너스 이다. 그래서 이 두 개를 가지고 직선의 방정식을 만듭니다.
이 과정이 좀 어려운 친구들은 어, 개인적으로 물어보세요. 자, 그 다음에 이 두 개를 연립을 합니다. 왜 연립을 하냐? 교점이니까요. 연립을 했더니 x값이 이게 나와요. 그럼 y값은 당연히 여기에 이분의 일을 곱한 얘가 되겠죠. 됩니까? 그래서 얘가 x, y, 이게 h의 좌표인 거예요. 그래서 오에이치의 길이, 오에이치의 제곱은 그냥 영, 영하고 하는 거기 때문에 얘의 제곱, 얘의 제곱 하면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얘의 제곱, 얘의 제곱 하면 되고요. 그래서 최고차항의 계수비니까 이걸로 답을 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까지만 우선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